자, 드럼이 있는데요. 약간 표정이 있네요. 표정. 자, 힌트는 뭐죠? 희망, 기진맥진, 분노, 절망, 희생, 기쁨이래요. Perfection으로 가기 위한 스테이지. 아, perfection의 뭐야, 이거 뭐야. 희망, 기진맥진, 분노, 절망, 희생, 기쁨이래. 이걸 순서대로 누르면 되는 건가 봐. 여기까지. 그러니까 희망, 기진맥진, 이게 표정으로 다 나타나나? 이게 희망인가? 희망, 기진맥진이 뭐야? 이게 희망이겠지, 100%? 희망. <laughs> 개빡치네. 기다려봐. 희망이 뭔지 알아내야겠어. 너니? 너니? 아, 얘가 희망. 기진맥진. 굉장히 힘들어 보이죠? 기진맥진. 아씨. 자, 다시 희망, 기진맥진, Anger? Anger예요? 그 다음에 아이씨. 왜? 마지막 뭔데? 조이? <laughs> 이게 조이인가? 이건가 설마? 끝? 뭐야? 아, 됐다. 마지막을 안 쳤어. 어우, 깜짝아, 이씨. 뭐야 이게. 손가락은 치유되지만 실패는 그렇지 않다. 딱 보니까 이거는 손가락 순서대로네. 자, 1, 6, 4. 여기까지만 1, 6, 4만 해봐. 자, 죄송한데 이거 좀 칠게요. 아, 죄송합니다. 1번이 어디죠? 1, 6. 네, 죄송합니다. 1, 6, 4가 아닌가봐. 1, 6, <laughs> 1, 6, 4, 7, 4가 그게 아닌가? 1, 이건가? 1이? 이게 붙어있네?
4가 뭔지 알아내야겠어. 아, 여기가 4야. 7. 7은 어떻게 그럼? 잠깐만. 4가 뛰어넘어진 건가? 바로. 아이, 나 진짜. 1, 6, 4가 안 나오고 7이 나왔거든? 잠깐만, 이게 7이 맞아. 잠깐만, 5번이 이게 같이 눌린 건가? 왜? 아, 이게 두 개가 붙어 있어서 같이 눌리는 것 같아. 봐봐, 두 개 같이 눌리죠? 왜 이게 눌리지? 1, 4, 5, 7. 아, 설마 손가락의 그 길이의 그 순서를 맞추면 건가? 1번이 제일 짧은 거고, 1, 2가 두 개짜리 누르라는 거고, 3이 그 위고, 4가 여기고, 5는 뭐야, 어디로 가? 6, 7. 아, 이걸 어떻게 외워? 이걸 어떻게 외워? 1, 3, 4, 5. 와, 기억력 테스트네. 여기였나? 아, 기다려봐. 4번이, 아, 이 한 중간쯤인데? 7번이 저기, 7번이 여기니까, 그럼 이걸 거야. 세 번째 걸 거야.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야 돼. <laughs> 네. 아, 여기구나. 아하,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자, 길이 다 막혔네? 피아노의 황금손의 실력으론 더는 이곳에서 연주할 수 없다. 예! 개소리 하지 마세요. 한번 실수도 할 수도 있는 거지. 거참. 이거는 분명히 자기 뇌피셜이야. 자기 뇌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지. 사람들은 그냥 실수했네 이렇게 여기는 건데, 지만 이렇게 좀 과대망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퇴색된 황금손? 연주회장인 걸 깜빡했대요. 봐봐. 본인의 뇌피셜일 거야. 눈을 뜨고 음악을 들어라. 피아노의 황금손 기량을 잃었나? 응, 아니야. 모두가 완벽하진 않다는 걸 깜빡했어요. 오케이.
길이 열렸어. 문이 열렸네요. 골드는 출입금지. 저기요. 그런 분란 조장하는 말 조심해주세요. 정말 옛날 생각나네요. 그 리그 오브 레전드 할 때였는데, 제가 친구들을 그렇게 놀리곤 했죠. F, G, A, B, C, D, E. 그냥 악보 보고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잘못 눌렀나봐. 아, 그냥 한번 연습해본 건데. 아, 나 다시 가야 돼. 다시 못 가나? 와, 문을 바로 닫아버리시네요. 야. 자, 일단 그림이 지금 여기 몇 개 모였냐? 자, 6장 남았어요, 그림. 와, 실수 한 번도 용납을 할 수 없나봐. 어? 방금 뭐였죠? 여러분들, 그래도 이 게임은 공포게임이 아니니까 그런 깜놀 요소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자, 한 장 얻었죠? 다른 아이들처럼 저 역시 모든 것에 딱히 재능이 있진 않았어요. 여기는 어렸을 때 이 친구의 집인 것 같죠? 고통이 날 훌륭하게 만들고 완벽함은 고통을 가치 있게 만든다. Pain makes you worthy. Perfection makes it worth it. 이 지역을 빛낸 영재, 유수의 피아노 경진대회에서 우승, 피나는 노력의 결실을 즐기는 제자와 스승. 스승님이 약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스승님이 너무 과하게 가르친 게 아닌가 싶네요. 피아노 한번 쳐볼까요? 그림이 한 장 있네요. 한 번은 고통스러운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제 손이 대가를 치렀죠. 뭐야? 아, 이런 실수를 했나 보네. 모르고 문을 닫아버린 것 같네요, 이게. 예? 그래서 손가락이 조금, 이거 뭐 어디서 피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차오른다. 이거 피 아닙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피 아니고 포도주입니다. 야, 올라간다. 역시 포도주는 너무 맛있어. 자, 이곳은 어디죠? 예. 피가 흥건한, 아니 포도주가 흥건한.
이곳에서는 무슨 힌트를 얻을 수 있을까요, 과연? 네. 문 열어. 자, 이곳에서도 그림을 한 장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퍼즐을 하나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과연 어디에 그 퍼즐이 있을 것인지는. 아, 여기가 길이 있었네요. 자, 길. 이제 길씨는 이제 리쌍의 멤버. <laughs> 예, 아, 여기 있네요. 예. 끊임없이 완벽을 추구한 결과 저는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되었어요. 와우, 정말 꿈을 이루게 돼서 너무나 보람찬 하루일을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아, 이 길이 열렸네요. 아, 여러분 웃으세요. 여러분들 웃어야 복이 오고 오래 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맨날 그렇게 아! 아! 하면서 그렇게 표정 찌푸려봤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하나도 안 돼. 웃어야 돼. 웃으면 건강해지고, 그래서 군대에서도 왜 그런 거 하잖아요. 웃음 체조 같은 거 하잖아. 그리고 웃음벨도 괜히 만든 게 아니야. 그게 다 부대장 여러분들께서 장병들의 건강을 위해, 건강 증진을 위해 그런 웃음벨을 만든 거라고 해요. 다들 한번 웃어볼까요? 땡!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어디 가야 돼? 아, 있다. 그림. 부모님께서는 관심도 없어 보였어요. 아니야, 부모님은 너에게 관심이 많단다. 억지로 웃으면 우울증 걸린다던데. 억지로 웃는 거예요? 아니, 내가 뭐 억지로 웃으라 했나? 아니, 웃으면 좋다 이거야.
깔깔깔 하하호호 꽃웃음 꽃웃음.
<laughs> 꽃 웃음이라고 해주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꼭대기까지 왔는데 벌써 길을 연결을 시켜주시네요. 근데 가는데 갑자기 손가락이 잘린다든가 그런 건 아니겠지? 어허. 고마워요. 쓰담쓰담. 뭐야, 안 가지는데? 엥? 어허, <laughs> 문이었구나. 자, 두 장 남았습니다. 두 장을 이제 모아야 되는데 가운데가 다시 열렸네요.
연주회를 또 해야 되나봐. 결국엔 연주회를 해가지고 그 그림을 얻을 수밖에 없는 것인가? 여기 있다, 한 장. 다른 아이들이 제 손을 보면 놀렸어요. 뭔 놀리다니 무슨 소리야. 대대장님 입장하십니다. 촥촥촥촥촥촥. 또 피아노 연주하면 되는 건가? 이 음표를 연주하면 되나봐. 다행히 저는 피아노를 배웠기 때문에 이 악보를 볼 수 있어요. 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파, 도, 레, 라, 미, 솔, 시, 미, 레, 솔, 도, 파, 아니, 도, 라, 파. 아, 뭐 알려주잖아. 뭐야, 이씨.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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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콜! 앙콜! 죄송하지만 앵콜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앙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마지막 그림 퍼즐이 여기 있겠죠? 그는 저에 대한 기대가 무척 컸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이제 뭘 해야 되냐? 그림을 10장을 다 모았잖아요? 그럼 이 10장을 잠깐만. 이게 이제 성공적으로 그걸 맞췄을 때 반응이었나봐요. 기억으로 마음을 정의할 수 없습니다. 뭔 소리야. 기억으로 마음을 정의할 수 없습니다. 고통 이상의 가치를 지닌 당신. 완벽함보다 더 소중한 당신. 그게 바로 나야. 헐, 뇌가 상처 입었어. 그쵸? 아까는 꽃 피어 있었는데. 이 뇌를 내가 치유해주자. 가자. 자, 이제 이 10개의 그림을, 이 10개의 그림 중에서 함정 카드도 있어요. 5개가 함정 카드야. 정확히 5개를 타임라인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뭘까요? 자, 처음. 일단 처음은 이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께선 유명한 피아노 강사를 고용하셨다. 그리고 그 강사는 그는 아니야. 그는 제게 늘 실패를 두려워하라고 가르쳤어요. 그리고 그는 저에 대한 기대가 아니야. 하나. 그는 저에 대한 기대가 무척 컸어요. 그 다음은 끊임없이 완벽을 추구한 결과 전 피아니스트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이거 틀렸어. 자, 다시 한번 조합해볼까요? 여러분들 스포는 하지 마세요. 밴 때리겠습니다. 부모님께서 <laughs> 일단 이게 처음 아닐까요? 아무리 봐도 이게 처음 같은데? 부모님께서 유명한 피아노 강사를 고용하셨다. 최고가 아니면 안내인가요? 그쵸? 그는 저에 대한 기대가 무척 컸어요. 이거부터 해볼까 그럼? 그리고 그는 제게 늘 실패를 두려워하라고 가르쳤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완벽을 추구한 결과 저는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되었답니다. 근데 모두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깜빡했어요. 아하, 예, 예, 너무 신난다. 예, 틀렸대요. 아예 다른 걸 시작해야 되나? 뭐가 달라졌냐고? 아까 이 두 개를 바꿨어. 아닌가? 아니야, 아까 두 개 안 바꿨나 내가? 아니야, 이거 두 개 바꿨어 여기. 나 설마 알츠하이머인가? 이거부터 하자 그럼. 알츠하이머. 이번엔 내 기억대로 가겠어요. 알츠하이머 병 때문에 기억을 잃은 걸 상기했죠. 부모님께서는 관심도 없어 보였어요. 네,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게 뭘 보고 추리해야 되냐면 그냥 왠지 타임라인이 이어지게 내가 지금 여태까지 봐왔던 걸 보면서 대충 이게 추측을 하는 거예요. 이 기억을 짜맞춰야 돼. 지금 이 사람의 기억을 내가 짜맞춰서 이 타임라인이 쭉 이어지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처음은 이게 아닐까요?
뭘까? 재능이 없다는 게 첫 번째다. 그럴 수도 있겠네. 다른 아이들처럼 저 역시 모든 것에 딱히 재능이 있진 않았어요. 이 그림을 보면은 처음에 피아노가 없네. 그러다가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가면 그때 부모님께서 유명한 피아노 강사를 고용하셨다. 최고가 아니면 안 되니까. 그는 저에 대한 기대가 무척 컸답니다. 이게 두 개가 헷갈려. 이 둘 중에 하나를 버리든가 아니면은 그걸 해야 될 것 같거든? 그는 제게 늘 실패를 두려. 하나를 버리자. 하나를 버려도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끊임없이 완벽을 추구한 결과 저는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되었어요. 아하이! <laughs> 아하이! 예, 아, 어렵네. 여러분들 다 같이 해볼까요? 저 혼자 힘으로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해요. 여러분들도 약간 소설 같은 거 잘 쓰시잖아요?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 막 연예인들 팬픽도 많이 쓰시고 그러잖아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일단 이거는 없어. 이거는 예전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이런 내용은. 부모님께서 관심도 없었다. 이런 내용은 한 번도 없었어. 이런 건 빼. 아이들이 내 손을 보면 놀렸다니. 그런 것도 빼. 이런 것도 안 나왔어. 그리고 피아니스트가 되었다. 이건 있는 것 같아. 한 번은 고통스러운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제 손이 대가를 치렀죠. 이거는 아까 나왔죠. 알츠하이머 병 때문에 기억을 잃은 것을 상기했죠. 이것도 딱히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고. 피아노 강사를 고용했다. 이것도 나왔나?
그는 제게 늘 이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모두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깜빡했다. 이거는 아직 깨우치지 못한 것 같은데. 아이씨, 개어렵네. 뭐 날라간다. 이게 처음인가봐. 아까 파란색이 날아가면서 알려줬어. <laughs> 아닌가? 예. 자, 다른 아이들처럼, 오, 아이, 저 그냥 날아가는 거구나. 하하. 개어렵네. 다른 아이들처럼 저 역시 모든 것에 딱히 재능이 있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강사를 고용했겠죠? 그는 저에 대한 기대가 무척 컸어요. 아, 잘못, 아, 이거 넣지 마, 씨. <laughs> 뺐다. 오, 다행이다. 오. 뱀. 개어렵다. 이거 여러 번 틀리면 알려주거든요? 한 장 지워주거든? 그거를 노려야 되나? 유명한 강사를 고용하셨어요. 고용해. 그리고 그는 아니야, 실패를 두려워하라고 가르쳤다. 오케이, 이거 한 번은 고통스러운 실수를 한 적이 제 실수를 했었어요. 됐다. 하나 지워준다. 이거 날라갔어. 뭐였냐 이거? 뭐 날라갔어. <laughs> 없애버렸어. 가져갔어 아예. <laughs> 그거 어린 시절 그거 가져왔나봐. 아닌가? 뭐 지워졌는데? 그것도 몰라. 나 알츠하이머인가봐. 어떻게 해? 모두가 완벽할 수 없어요야? 진짜? 그걸 가져갔어? 이럴 수가. <laughs> 에이, 모르겠다.
모두가 완벽할 수 없다는 걸 깜빡했어요. 아, 그게 없어진 거야? 아, 그래? 하하. 손가락 다치고 애들이 놀란 건 아닐까요? 이 친구는 그 아까 과거를 보았을 때 연주를 해가지고 틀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긴 거거든? 그러니까 아이들이 놀렸다 이런 거는 나오지 않지 않았나요? 한 번도? 아, 이 뭐야. 그리고 그는 제게 부모님께서는 관심도 없었다. <laughs> 이게 좀 말이 안 돼. 그러면 한 번은 고통스러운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아이들이 내 손을 보며 놀렸어요. 피아니스트가 됐어요. 이거는 말이 안 돼. 이거 한번, 예, 그냥 한번 해본 건데 말이 안 되고.